밴쿠버 도심 곳곳에 위치한 밴쿠버 도서관은 각양각색의 규모와 셀 수 없이 많은 장서 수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누구나 손쉽게 무료로 가입과 이용이 가능한 만큼 도서관을 떠나 돌아오지 못한 도서도 꽤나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도서가 연체되면 그만큼 연체료를 지불해야 했는데요. 최근 밴쿠버 도서관 측이 연체료를 없애자 책 한 권이 51년 만에 돌아와 화제입니다. 사우스힐에 위치한 밴쿠버 도서관에 반납된 이 책은 해리 에드워드의 텔레스코프로 좀 늦게 되어 너무 미안해요. 하지만 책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적힌 메모지도 함께 남겼습니다. 밴쿠버 도서관은 지난 6월 1일부터 연체료 제도를 없앴습니다. 이전에 연체된 것에 대한 모든 미납금이 모두 없어졌는데요. 그렇다고 연체 일자가 없어져 책을 무기한 대출할 수 있게 되었다거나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연체자들은 벌금 대신 전화나 이메일 등을 통해 독촉 통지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밴쿠버 도서관은 연체료를 없애게 되며 최근 발생한 연체료도 한 푼도 청구되지 않을 것이다. 벌금을 없애는 것으로 모든 것에 대한 접근성이 향상되었다고 말했습니다.